자, 나형 5회 30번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인 3차함수 fx에 대해서 방정식 f.fx는 x가 된다. 자, 이게 성립을 하려면은 그냥 fx라는 애가, 그러니까 어떤 점이어야 되는지 이 x가 똑같은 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a, a를 지나는 점, 내가 여기다가 a를 집어넣게 되면은, 이렇게 집어넣게 되면은 이 아이가 a이기 때문에 성립하게 된다, 맞죠? 합성함수가 그대로 나온다는 게 이런 점이거나 아니면은 FA가 b인데 FBA도 지나는 거, 그러니까 A, B와 B, A를 동시에 지나는 경우, 이때는 또 FA는 계산해보면 얘가 B잖아요. 그럼 FB가 돼서 A 그대로 나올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 논리로 FB를 넣게 되면은 이게 A니까 FA가 돼서 B가 그대로 나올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자, 요런 경우인데 양수랬기 때문에 3차함수의 개형은 이렇거나 아니면은 조금 이렇게 씌워서 가거나 아니면 요런 경우인데 지금 이렇게 되는 실근이 0, 1, 2, A, 2, B래요. 그럼 일단 이런 경우는 어떤 거냐면 fx와 y는 x의 교점들, 그게 a, a 위에 있다는 거잖아. 자, 그럼 내가 이런 거는 내가 뭐 a, y는 x 그렸다 하더라도 해봤자 뭐 한 개, 뭐 잘하면은 뭐 두 개 이런 식으로 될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돼버리면은 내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어떻게 해서 이렇게 세 개가 나왔다 할지라도 요렇게 지나는 게 안 돼요. 이게 된다는 거는 좌표가 서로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 되고 있어야 된단 말이야. A, b도 지나고 B, a도 지나려면은 이게 지금 뭐 예를 들어서 여기 있었으면은 요렇게 있는 요런 좌표들의 관계여야 하는데 얘는 그게 불가능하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안 되고요. 얘도 마찬가지죠. 내가 이렇게 그렸을 때 세 개 정도 나온다 할지라도 얘를 대칭시켰을 때의 그런 y는 x에 대해서 대칭되는 좌표들이 이 그래프 위에는 있을 수가 없는 건 거죠. 그럼 여기서는 되냐? 자, 만약에 y는 x가 이렇게 생겼다 칩시다. 그럼 일단 세 개 만날 거고요. 여기랑 여기가 이런 식으로 y는 x에 대해서 대칭될 수가 있겠다, 맞죠? 자, 근데 지금 이 아이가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라고 했고 0, 1, 2, A, 2, B를 지날 거야. 그 다음에 f'1은 0보다 작고 f'2도 0보다 작다. 자, 양수라 했고 지금 내려가는 구간은 여기 있단 말이야. 여기에 지금 1과 2가 들어가 있다란 얘기랑 똑같게 되는 건 거네. 맞죠? 자, 그러면은 내가 이 0과 A와 B는 어떤 역할을 해야 되냐면요. 그래프 그려보면은 이거 말고는 없어. 자, 이게 y는 x예요. 여기가 1이고 대소관계가 다 정해져 있으니까 이건 y는 x랑 만난 점이니까 이게 0이고 작은 게 0이다, 맞죠? 그 다음 세 번째 만난 점이 a이고 얘에 대칭되는 이 지점에 있는 이 아이가 2인 거야. 그 다음 얘가 b여야 해요. 자, 그러면은 이 위에 있는 점들은 좌표가 0,0, 얘는 a, a, 얘는 b, b여야 하거든. 그럼 일단 3차 함수가 0,0을 지난다고 했으니까 fx를 좀 세워보시면은 a 안 되겠네. Px 3승 qx 제곱 플러스 rx, 그 다음에 내가 상수는 안 써도 되겠다, 맞죠? 왜냐면 0,0을 지나니까요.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이 아이가 a, a도 지나야 되고 b, b도 지나야 되는 건 거야. 자, 그때 f'0, 자, f'0 써볼게요. 그러면 3px 제곱 플러스 2qx 플러스 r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요 점과 요 점이 서로 y는 x의 대칭관계니까 이 아이는 1, 뭐가 되냐면 2가 되고요. 얘는 2,1이 돼야 이걸 만족할 수가 있어. 그럼 내가 여기서 일단 f1을 먼저 찾아보면 p 플러스 q 플러스 r이 2다란 얘기고, f2를 써보면은 8p 플러스 4q 플러스 2r인데 그게 1이다라는 얘기가 된다, 맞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요런 관계식이 또 있다 했으니까, 어머나 이거 뭐니? f'0, 이거 뭐니? x죠. 마이너스 f'1 한번 써보면은 여기다 0 집어넣었을 때 r이 될 거고요. 그 다음 1 집어넣으면은 3p 마이너스 2q 빼는 거니까 마이너스 r. 그래서 마이너스 3p 마이너스 2q 마이너스 2, 날라가네요. 마이너스 왜 이렇게 크지? 요게 지금 6이 나온다는 얘기다, 맞죠? 그럼 이 식과 이 식과 이 식을 연립하면 되겠네. 자, 연립해보자. 먼저 이 두 식에서 그 r을 좀 소거를 한 다음에 밑에 있는 거랑 어떻게 해볼게요. 자, 이 두 개를 빼게 되면은 자, 이게 4다 맞죠? 그러면은 다시 여기서 이거 빼면은 6p 그 다음에 플러스 2q는 마이너스 3이 되고 두 개 더하게 되면은 더하면 3p는 3이 돼서 일단 p는 1이 되고 그 다음에 1 대입해보면은 q는 마이너스 2분의 9가 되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r을 대입해보시면은 r은 2-p-q가 되는 거니까 얘네 두 개 이렇게 되겠다, 맞죠? 아, 9. 그 다음에 그럼 1에다 2분의 9 더하는 거니까 2분의 11이 되겠네. R은 2분의 11이 돼요. 그러면은 F5는 P에다 1 집어넣으니까 결국 5의 3승, 그다음 마이너스 2분의 9에다가 5의 제곱 이렇게 되겠다, 맞죠? 125에 얘네 두 개는 2분의 5로 좀 묶은 다음에 계산할게요. 그럼 여기는 45가 남아있을 거고 그다음 여기 마이너스가 돼서 11이 되겠네. 그럼 두 개 계산하면은 125에다가 이 두 개 계산하면 34다 맞죠? 그러면은 5 곱하기 17이 돼가지고 계산해 주시면은 35, 85 이렇게 되겠네. 그럼 125에서 85 빼니까 40 이렇게 나오겠다, 맞죠? 다시 해보세요.